있었구나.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아 쿠키런 킹덤. 열심히 노가다 하고 있고요. 저번에 뽑기가 좀 잘 나와서 뭘 할 거냐면 킹덤 아레나 지금 요거 제가 실3입니다. 실3인데 공격력이 17,000이거든요. 설정을 좀 바꿀까? 이게 맞나? 이게 맞네. 이렇게 해서 17,600인데 일단은 2만대는 너무 힘들고 짱구 요덱 구성 한번 잡을 수 있나 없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두려워할 필요 없다.
두려워할 필요 없다. 얼마나 이 무과금으로 티어를 얼마나 올릴 수 있는가 맛 좀 보고 가도록 하죠. 짱구님 반갑죠. 여기 거의 준식이급 있는데 시청자 중 준식이급 기캐를 쓰시네.
무럭무럭 자라라.
와, 이 세이자 공격 속도 감소하고 그래서 계속 밀어내면서 기본 쿠키 날려주면서 데마시아 카탈리나 뿅 도망쳐보시죠.
도망쳐 보시죠.
뻥 터지고 데마시아. 와, 저 보호막 뭐야?
빛의 가호.
빛의 가호. 나이스. 좋았다. 잠깐만, 나 레벨업 좀 해야겠는디? 잠깐만, 17, 17. 아, 다 17이구나 지금. 오케이, 다행이다. 잠깐만, 17? 내가 지금 레벨이 몇이지? 17레벨인가? 지금 왕국 레벨이? 좋았어요. 어찌됐든 저찌됐든 실버 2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랑단님을 좀, 잠깐만, 방어팀 이거 설정 좀 하자. 이거 뭐 왜 이따위로 돼 있냐? 아니야, 이건 아니야. 너 나가. 이건 아니야. 그래, 이게 맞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이게 맞아요. 그리고 이거 왜 방어막 해야 되니까. 방어막자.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요걸로 해놓고, 일단 똑같이 해놓고, 제가 쿠키가 많이 없으니까 랑다님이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연히 랭커에 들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 랭커에 들겠다고 지금 이거 PVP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요.
모두 돌격!
무과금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이게 보상받는 게 있으니까. 지금 나의 수준은
도망쳐 보시죠.
쭉쭉쭉쭉쭉. 그렇지. 뒤에서 정글 짜. 와, 보호막 들어간 거 에반데? 그렇지만 나는 아이스 에지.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공격 속도 느려지면서 우리는 바로 에스프레소 한 잔.
도망쳐 보시죠.
착, 좋다. 아, 지금 대 깔끔하다. 지금 대 깔끔하다. 그죠? 올라가자. 나 못해도 골드까진 가고 싶어.
나 골드까지는 좀 가고 싶어요. 좋아요. 골드까지는 가고 싶다. 부탁한다. 골드까지 가고 싶다. 부탁한다. 골드, 골드, 골드. 근데 실버 2는 못 올라갔네. 잠깐만, 이렇게 해서 17,000 두 개 이겼고, 아, 세 명이 왔어? 유랑 생활은 언제 이겼지? 나 이긴 적이 없는데. 2만은 못 이길 것 같아요. 레벨 차가 너무 많이 나네. 무료 새로 고침 샥. 오! 개꿀? 이렇게 한 번씩 꿀파밍이 와요.
섬멸하라.
<laughs> 꿀파밍. 맛있다. 브론즈 1 걸렸다. 맛있다.
명예를 위해. 도망쳐 보시죠.
도망쳐 보시죠, 브론즈 1. 와우, 그냥 쭉쭉 따는 거 보소.
자라라.
접근도 못하고 그냥 아유, 어우 추워, 어우 추워, 그냥 그냥 가봉이 그냥 테마스야, 테마스야. 개꿀. 아, 방어기로 복수를 제가 한 두 번인가 해봤는데 못 이기겠더라고요. 결론은 나를 이긴 사람은 이기기 힘들다. <laughs> 아니면 예전에 날 이긴 사람을 한번 다시 복수하러 가볼까? 아, 방어덱을 일부러 약하게 하고 복수를 세게 한다. 아, 이 사람, 이런 사람들, 이 사람 일부러 이렇게 한 거다. 여기도 개꿀 있는데? 15,000? 실버2로 가자!
모두 돌격!
실버2로 가자! 아, 이거 나중에 한번 카페나 이런 데 가가지고 찾아봐야겠어요.
도망쳐 보시죠.
저거 뭐지? 그거.
클라이맥스입니다. 자라라.
저 티어, 쿠키별 티어 정리되어 있는 거. 그걸 한번 찾아봐야겠어.
운이 나쁘군.
아, 방어 실패해도 트로피가 안 깎여서. 아, 근데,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고요. 애초에 무과금 할 거면 그냥 스테이지랑 저렇게 마을 꾸미기 뭐 요런 것만 할 거니까. 뭐 이거는 그렇게 뭐 이거에 뭐 그렇게 연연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그냥 제가 지금 덱 바꾼 거에 얼마나 올라갈 수 있다 요거 보는 거니까. 내 덱이 괜찮은가 안 괜찮은가 PVP로 판단해보고, 좋은 건 뭐냐면 PVP를 왜 하냐면 PVP에서 요런 거 있지, 이런 거, 이거 뭐 처음 보는 쿠키들 이런 거 잘 모르는 것들 요런 거 상대해보고 아 좋나 안 좋나 요런 거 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일단 16,000 채놔. 이거 다크 초코 쿠키 한번 봅시다. 다크 초코 쿠키
패배란 없다.
닥초. 닥초 한번 맛 좀 봅시다. 닥초 스킬도 좀 보면서.
도망쳐 보시죠.
아, 닥초 스킬 이거구나.
이번 건 좀 매울
와, 그러니까 닥초가 좋다니까. 저 다크초코 사야 돼. 아니, 사야 된대. 저 뽑아야 돼, 저거. 다크초코 사야 돼, 진짜 저거. 아니, 저거 뽑아야 돼. 와, 닥초 미쳤네.
이번 건 좀 매울걸? 이번 건 좀 매울걸?
와, 진짜 닥초 뽑고 싶다, 닥초. 닥초 마들렌 앞에 세워놓으면은 진짜, 닥초랑 마들렌 세워놓고 그 다음에 뒤에 마법사 두 명에 그냥 힐러 하나 붙여놓으면은 개세겠는데? 딱 좋겠는데? 아, 닥초 너무 뽑고 싶다. 닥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실버2로 가서 닥초, 우유, 웨어, 민초. 아, 그렇게 4개가 좋다. 1포인트 남았네. 자, 16,000. 지우승준 왕국 때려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함께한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킹덤 아레나. 무과금으로 달려보고 있는 킹덤 아레나. 쿠키런 킹덤. 빛의 가호.
도망쳐 보시죠.
두두두두두둥. 와, 이 에스프레소하고 마들렌하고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좀 쿨 타임이 느리긴 하지만 아이스가 공속 느려주면서 마들렌이 계속 때려주면서 하나 둘씩 커피콩 날리고 에스프레소 샷, 에스프레소 한 잔, 뚝배기.
이번 건 좀 매울걸?
아, 좋아 좋아. 지금 조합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지금 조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케이. 실버2로 가서 좋은 것 같아. 마들렌 너무 좋은 것 같아. 탱커, 딜탱. 그러니까 실버2 승급 좋았고요. 방어 기록 한번 볼까요? 와, 17,000, 14,000. 바사칸? 바사칸? 아, 근데 이거, 아, 나 그래, 이거 지더라도 이거 한번 보여줘야겠다. 이거 보고 감초, 이거 감초 한번 보자, 이거.
두려워할 필요 없다.
감초, 이거 저 PVP에서 내가 본 거야. 감초 뽑고 싶다고 했던 게, 진짜 저거, 이거 너무 개사기야. 이거 보세요, 이제.
도망쳐 보시죠.
이거 봐, 얘네들 겁나 단단해, 이거. 미쳤어. 미쳤어요. 그러니까, 저 감초와 저거 미쳤어.
도망쳐 보시죠. 도망쳐 보시죠.
와, 못 이겨, 못 이겨. 전투력이 나보다 훨씬 낮은데 못 이겨, 못 이겨. 저 감초가 미쳤다니까. 이거 고기방패 봐. 죽지도 않았어. 고방 죽지도 않았어요, 저거. 와, 미쳤다, 진짜. 나 저거 때문에 감초 뽑고 싶어서 미치겠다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PVP 한정이든 아니든 저 감초가 너무 갖고 싶다고 나는. 스테이지는 지금 대기로도 밀 수 있으니까. 와, 씨, 이거 봐, 복수가 안 된다니까. 아, 나 브론즈 1한테도 졌어? <laughs> 아, 이건 용서가 안 되는데. 이게 우유 맛인가? 아, 이거 좀 누르면 나오게끔 해줬으면 좋겠는데. 정보가 안 나와. 아, 브론즈 1은 못 참아. 씨. 아, 화나.
섬멸하라.
브론즈 1은 못 참아요. 혼내줘야지.
빛의 가호.
빛의 가호.
도망쳐보시죠.
글로 땡겨 놓은 다음에 밀어 제끼고 아이스 아이스.
자라라.
계속 뒤로 밀린다에.
이번 건 좀 매울걸. 도망쳐보시죠. 이번 건 좀
에스프레소 한 잔. 와, 우유는 진짜 땅땅하긴 하다. 브론즈 이름 못 참지. 한 실버 1까지는 갈 수 있겠는데? 그죠? 그 이상은 이제 과금 하신 분들 때문에 못 올라갈 것 같고, 요것은 아무리 봐도 실버에서 좀 노는 시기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뭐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거 PVP에서 한번 놀다 보니까 그냥 이게 쫙 아이템들이 쫙 나와 있네. 또 기분 좋게. 삽자, 어우, 각설탕 너무 부족하잖아. 자, 꾸준히 노가다. <laughs> 무과금은 꾸준히 노가다를 해줘야 돼요. 돈도 부족하고 다 부족하니까. 꾸준히 노가다를 해서 이거 판매를 해가지고요. <laughs> 판매를 해가지고 돈을 수급하고요. 그래야 합니다. 아시죠? 무과금 여러분들 화이팅. 물론 이제 나중에 진짜 게임이 너무 재밌다 그러면은 저기 소과금을 할 거니까 어우 그지색 이러지 마시고 언젠가는 과금을 할 예정입니다. 물론 게임이 유지가 잘 된다면 했는데 또 이제 중간에 다 갑자기 밸런스 붕괴하면서도 말아먹고 이러면 또 거시기 하는 게. 아, 대성공! 나이스! 탐사 시작 출발. 야! 탐사 나이스. 아, 이거 왜 저기 스크롤이 안 되냐 자꾸. 아, 이 축소가 안 돼. 스크롤이 미쳤나봐. 아, 뽑기 들어갔다 와야겠다. 뽑기 들어갔다가 아, 안 되네. 아씨.
아, 스크롤 이게, 소원나무. 오케이, 소원나무. 어허, 그래. 뭐 요런 거 하나 정도로 그냥 애교로 그냥 애교스. 애교 그냥 1,000원씩 버는 거죠 뭐. 오, 4,000원. 근데 이게 3,000. 어? 그럼 이거 먼저. <laughs> 이거 먼저. 비싼 거 먼저. 어허, 각설탕. 각설탕은 안 돼. 바꿔와. 그건 안 돼. 10,000원짜리, 6,000원짜리, 3,000원짜리 좋다, 좋다. 좋다. 또 91,000원 바로 됐죠? 이렇게 지금 거지처럼 그냥, 거지는 아니고 뭐라 그래야 돼. 열심히. 이게 흙수저는 열심히 사는 방법밖에 없어요. 열심히 살아줘야 됩니다. 톱 좋고. 각설탕이 안 나오나? 객설탕? 자, 뭐 요렇게 돼서 약간, 아, 흙수저 인생이 조금 거시기하다. 그러면 바로 친구창을 가서 흙수저를 때리는 <laughs> 갑시다.
빛이 함께한다.
빛이 함께한다. 이 건방진 시청자를 혼내주는 시간. 건방진 시청자를 혼내줘야 돼요.
도망쳐 보시죠.
그냥 어디서 기캐 쓰고 있어. 건방지게 접근도 못하는구만. 어우, 야, 반항하는 거 보소.
도망쳐 보시죠.
건방진 어디서 한 명도 안 죽었죠? 기분 전환 이렇게 할 수도 있다. <laughs> 기분 전환 할 수도 있다. 이런 걸 보여드리면서 PVP 재밌었네요. 가끔 이제 제가 좀 새로운 쿠키가 나오든지 아니면 좀 전투력이 올라가면 한 번씩 PVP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얘한테 진 적이 있어 내가? 너무 너무 열받는데? 너무 화가 나는데? 한 10번 더 때려야겠구만. 한 10번 더. 한 10번 더 때려야겠구만. 좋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해서 앞으로 그냥 쿠키런 킹덤 보여드릴 수 있을 때 조금 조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바.